특별함이라기엔 별났고
유일하다기엔 너무 평범했다.
<laughs> 확실히 야, 일렉 치는 거 너무 티나는 거 아니야? 어쿠스틱 안 친 티 내지 마, 영준.
처음 이제 그런 말을 들었을 때 굉장히 싫었습니다.
아이돌 연습생 생활을 하다가 한순간에 이제 밴드를 준비하게 되는 연습생이 됐던 그 시점이 저한테는 제일 힘들었던 것 같아요.
제가 흔들리면 나머지 친구들도 다 흔들릴 거라 생각하기 때문에.
Everything is going dark, nothing makes me sadder than my hair.
좀 피드백을 하면서 모션 연습을 하는 편입니다.
지금부터 제 파트너를 뽑겠습니다. 한번 어필해보세요.
들어오세요.
네.
네. 네. 다음.
오늘 기타 등등님 처음 뵀는데 되게 뭔가 재밌으신 분인 것 같더라고요.
너는 오면 나는 힘이 없고 나는 운전 떨어진다.
뭔가 이게 안 맞거든?
하나, 둘, 셋.
힘들었다, 힘들었다.
잘 도착했다. 공공장소에서는 상당히 쉽지 않군요.
너가 바로 그 옆 도장의 곽가온이냐.
그런 컨셉이었어요, 저희? 니 건 뭐예요?
니 거요?
선생님.
아저씨 건 뭐예요?
밥이나 먹자, 얘들아.
왜?
선생님 밥은 뭐예요?
선생님 밥은 누가 사주셨어요?
여자친구?
오.
직접 돈을 벌기 때문에 직접 사 먹어요.
저희도 돈 벌어요.
시급이 얼마니?
선생님. 선생님. 팀을 보내야지 내가 확실히 믿을 건덕지가 생긴다.
정수 형 의심한 사람 나밖에 없어. 얘들아, 정신 차려.
무슨 소리야? 야, 처음 시작하자마자 두 명 다 의심했어.
나도 의심했어.
승민이 말 못 들었어? 죽기 전에?
뭐라 했냐?
자기가 죽으면 무조건 지석이라고?
잡아줘.
왜?
불이 새까맣게 검었단 말이야. 근데 일부러 씨, 야 있는 거 다 안다.
미안해, 지금 집중이 안 돼요.
머리카락!
야, 그거 너 머리카락이야.
그러면 뛰어가, 뛰어가, 뛰어가! 뛰어가!
잠깐. 아직 입구야.
저 정도면은 거의 3옥타브인데? 많이 올라갔는데?
키 순서로. 네.
그러면 안 됩니다.
왜 안 됩니까?
상처받습니다.
방금 뭐라 하셨습니까?
제대로 쓴 것 같기도.
오늘은
자.
웃지 않습니다.
웃지 않습니다.
우리 놀러 온 거 아이가? 빨리 가자.
모자 등굣길이야 지금. 모자가 왜?
아, 등굣길. 빨리빨리 오세요.
야, 진짜 야, 얼마 만에 MT냐?
나비에 미쳐 계시네요.
이거 들면 나비 보여준댔는데. 이 삼촌 누구야? 아까 설아가 자근자근 씹어먹던 삼촌.
설아다, 설아. 종이 삼촌, 종이 삼촌.
그지 그지. 종이 삼촌은 좀 아니지.
능력은 모든 소리를 다 음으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오호. 표현하는 거예요?
파솔, 라, 시, 시라 솔 파미.
신기하네요.
오! 이거 혹시 막 아무 말이나 하는 거 아닌가요?
뭐라고요?
막 아무 음이나 그냥 말하는 거 아닌가요?
도미 레미 레미 솔?
절대 음감이 맞을까?
어때요?
뭔가 아닌 것 같은데?
속았다.
아, 뭔가 아닌 것 같은데?
괜찮아. 역시 우리 정수 멋있어요. 자, 그럼 우리
영혼이 1도 없잖아.
방금 근세포가 팍팍팍 하는
형 이거 한번 해줘 이거.
맞아, 이거 할 때.
삼두 자랑.
아니 저 형 뭐야? 아니 왜 보디빌더가 돼 있어?
대융근이. 대융근이. 네, 대융근.
오늘 그 가슴팍에도 머슬 메모리라고
그러니까 너 저거 너무 웃겼어.
뭐라고? 잠시만, 잠시만.
처음 봐? 나 알고 있었어.
와.
뭐야? 아 진짜 나 왜 이렇게 못하니?
나 니 처음 만났을 때. 아 이거 이주연 첫인상. 저를 방으로 끌고 들어왔죠. <laughs> 거짓말 진짜 하나도 안 못하고. 그리고는
야 지석아, 넌 어디서 왔어?
고칠 점도 없는 것 같아.
난 이대로 있으면 돼. 너 완벽하네. 좋다.
춤 연습 진짜 많이 했죠. 너무 못 쳐가지고.
남들이 하자고 하는 건 이상하게 흥미없지.
Nobody 없는 길 후디를 쓴 뒤 복잡한 주머니 뒤져 고장난 이어폰 내껴 여전히 나의 spotlight 아무도 방해 못해 my night 멋지다 똑같아.
Yes, I'm 다들 웃을 때 웃지 못하는 걸 이보다 재밌을 수 있다면 날 데려가.
지금 생각보다 더 잘 나오고 있다는 얘기가 많아서 뿌듯한데 내심 의심 가네요. 왜 잘 나오는 걸까?
잘 생각하지 못했고요. 이렇게 콘텐츠를 할 줄은 상상도 못했어요. 이렇게 또 쫙 빼서
비하인드에 이런 모습이 나갈 줄이야 상상을 춤을 추고 땀 흘리며 대기를 하는 모습.
뭐 매일같이 하던 일이라 뭐 전혀 이상할 거 없고요. 다음 안무는 뭐죠? 말 잘해야 될 것 같습니다. 형님.
다 익었어요?
정도야 진짜 이거
따야 된다.
고기? 좋아요.
오늘도 시원한 하루입니다. 밥 먹고 또 경주월드 잘 놀러가서 재밌게 놀도록 하겠습니다. 휴가 너무 만끽하고 있네요.
오늘 메뉴 뭐죠, 여러분?
짬뽕?
간짜장.
간짜장 이거?
아니, 짬뽕 시키지 않았는데.
너 간짜장 3개 시켰잖아, 맞지?
맞아, 간짜장 3개 시키고
네.
난 짬뽕 먹고 싶었는데 너네가.
우리 한번 짠 한번 할까요?
네.
이거 내 참고로 사이다입니다.
고량주잖아요.
고량주요?
56도야 이거.
56도 사이다죠.
날씨가 좋았으면 좋았을 텐데. 제주를 즐기러 고고싱.
제가 원치 않는 산행을 하고 있습니다. 엄마랑 이모한테 이제 백하자고 어필해봤는데 안 통해요.
일어난 지 5분 정도 됐습니다. 어디서 들어본 것 같기도 하고 뭔가 그래서 갑자기 그냥 이게 계속 자고 있는데
Gasoline to break the break. Why am I thirsty? You know why am I hungry? 실핏줄이 터져도 성에 차지 않아 Max Why am I thirsty? You know why am I hungry? 실핏줄이 터져도 성에 차지 않아 Max
지난번에도 말했는데 제일 진짜 회사에서 거의 지금 탑급의 <laughs> 어떤 보컬 수준을 자랑하는 친구들이어가지고
닥치는 대로 달려.
아직 목이 잘 지금 카메라 있다고 너 긴장했지?
진짜.
Guess you break the break. 어렵게도 불러놨네.
Alright, I'm ready.
싱크로 땡기긴 하거든요. 에이 에이 이렇게 땡겨.
아, 진짜?
네.
싱크야?
그럼 이거보다 조금만 tone down해서 한번 해볼까? Somehow somehow 이렇게 지켜야 되는데. 에이 반복되는 굉음 소리. 에이 바로 자극된 adrenaline. Somehow somehow 거치기만 driving.
네, 아 내려갈까요?
There and press it down in action. There and wrong direction. Drive for liberation. Press it down in action. There and wrong direction. Drive for liberation. I'm just gonna break the break.
건이랑 너무 크게 들어왔대요.
건이랑 여기서 부르면서
이렇게 하고 불러.
I'm just gonna break the break. I'm just gonna break the break.
가볼까? 네, 가보겠습니다.
저는 방금 거 베스트로 살려두고 verse가 <laughs> 아직 살짝 아쉬워가지고.
세 마리 초입부터 좀 들어오기 시작하면
세 마리 초입부터 들어오기 시작. 이게 박자가 정확히 있는 건가요? 없어요. 그냥 빨리 하면 돼요. 네. 네.
자, 두 마리 전해줄게.
네.
없는데 있기는 있어.
네, 그러니까요.
박자가 없는데 더 계속 빨라지면 안 되고.
그냥 bridge 안 했죠? Bridge가 괴롭힌데.
Bridge가 편하다던데 오히려.
와 진짜요? 응. 저 녀석.
저도 bridge 걱정했는데 벌써 걱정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많이 시킬 수 있겠구만. 어깨가 확 가벼워졌네요.
혼자가 아닌 것만 알고 있은데.
A long time ago, there were six men in a house. At the top of the house lived a young man who was very, very cruel.
Yes, I'm a freak. 다들 웃을 때 웃지 못하는 걸. 답은 정해져 있지만 해봐, you can test me.
못할 것 같아.
꼭두각시처럼 뚝딱뚝딱. Oh my gosh, it's rush again. 뛰는 노래 I can feel love again.
What you want, 너 말곤 그 무엇도 no way. 너를 대체할 건 없어, 너만을 위한 초대.
관심이 생기든 아니면 호기심이 떨어도 No matter how I feel about me now, no matter how I think about me now, just